네, 어제 <laughs> 대통령 암살을 저지하기 위해서 힌트를 하나 찾았는데, 바로 여기 피자국이 있었죠? 음. 이상하게 행동하는 엔지니어가 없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엔지니어란 엔지니어는 다 조져봅시다. e n e s 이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자넨가 음. 어, 스노우 글로브. 뭔가 머리가 안 돼서 더이상의 해킹은 안 되는군요. 아, 벌써 엔딩이에요? 여기 있는 엔지니어들을 다 만나고 다녀야 되나? 음, 이 친구도 엔지니어인데 딱히 그렇게까지 이상한 것 같진 않고 이 위에도 엔지니어는 없죠? 건물 안쪽에 있을 것 같긴 한데. 발전소를 다 뒤져봐야 되나? 이회차요. 이회차는 아마 DLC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엔지니어 어, 저 밑에 엔지니어가 한명 있는데 저 친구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나? 여기서 뛰어내리면 아플려나? 안 아프군요. 마이크로슨왜 이곳을 당신의 새끼라고 부르지? Anything in here that I haven't rebuilt, I've fixed. I've been here since well before the first battle. I've ground my knuckles on so much cement in here; it is nearly as much me as it is cement. Hmm. 다른 Alright. What's on your mind? 여기서 무슨 일을 하지? I'm the head engineer. I make sure the turbines keep spinning and the water keeps pumping. 요즘 잘 돌아가고 있나? Been better, been worse. When I first came here, there was but one turbine spinning. At one point, shortly after the last battle, I had six of them spinning. Was a wonderful sound. Only four of them are running right now. 다른 터빈들은 뭐가 문제지? A little bit ago. 취수탑 중 하나가 막혔다. No water running through it anymore to spin the generators. One of these days, I'll get some boys out to the turbine to get it running again. But right now, it is pretty low on the priority list. 나중에 봐. Bye. 엔지니어 얘도 딱히 수상해 보이진 않고, 자네는... 아... 수상한 엔지니어를 찾아야 되는데, 엔지니어를 어디서 찾지? 그런 스포일러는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라디오 올리버의 사무실 열쇠가 필요하고요. 여긴 어디지? 그런 거 말씀 안 해주셔도 돼요. 제가 안 물어봤잖아요. 실패를 하더라도 그건 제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거고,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정보가 너무 부족한데? 하층부 하층부에.. 음.. 하층부에는 NPC가 좀 있네 엔시알 보병들 밖에 없고, 앞에는 엔지니어들이 딱히 안 보이는데? 참 <laughs> 칼칼칼 잘 나오고 있는데 NPC가 거의 안 보이네 어디서 찾아봐야 되지 여기 다 물이고. 누구지? 음. 갑자기 엔지니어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수상하게 행동하는 엔지니어가 음... 어디 쓸려나? 이렇게만 봐서는 전혀 모르겠는데. 사실 내가 제일 수상해. 나보다 수상한 엔지니어를 발견을 못 했어. I'm 음. honored to work with Lawson. He knows more about the dam than anyone. It seems that back home we region would have to be insane to attack this place. Welcome back to my bed. 지난 전투에 대해 말해줘. 전투는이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총든 젊은이들이 위해서 머리는 자세히 모른다. 위에서 싸웠던 병사들 말로는 헬론이 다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걸 해냈었다. 음. 정보가 부족해. How do they keep the floor in here so c l e 여기 컴퓨터들은 작동이 안 되는 것들이네요. 불은 들어와 있는데. 일단 위층으로 올라왔는데 음. 여기서 아무리 발버동을 쳐도 <laughs> 범인을 못 잡을 것 같은데 결국 다시 여기로 왔군. 수상한 엔지니어가 대체 어디 있을까? You're getting popular on the strip. 계단이고요. 여기나 아까 내가 올라왔던 거기죠 엘리베이터. Hello? 여긴 뭐지? 후보댐 사무실? 이리로는 별로 안와본것 같은데. <laughs> 한번 와본 기억은 살짝 나는데. 음. 아리시 룸? 아, 그래 맞아. 여기 한번 왔었었어. 컴퓨터. 초기 재고 보고서. 이것도 읽어 봤던 것 같은데. 음. 탑 여긴 어디지? 입구 쪽인가? 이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단서가 너무 부족하다. 잠깐 여기로 나올 게 아니라. 사무실을 좀더 둘러보도록 하죠 음... 어, 여기는 방사능 오우 여기도 딱히 의심가는물건은 없는데? 이긴 어디지? 아니 어딜 둘러봐도 의심스러운 이람없이없어 stranger every day president kimball is going to arrive pretty soon to give his speech and meet that wounded soldier 뭘까? 여기는? 내가 아직 못 뒤진 곳이 있나? 음, 이쪽은 거의 뒤져보지 못했네요. 열쇠가 없어서 여기도 못 열어보고 여기를 둘러봐야 될것 같은데 음 열쇠가 없어서 지금 당장은 방법이 없네. 여기는 식료품 창고 같은 곳인가? 여 기도, 열쇠가 필요하고, 하하. 안 되겠어. 일단 대통령이 죽든 말든 강행을 해야겠다. 나가던 길이 어디지? 어. 발전소 탑. 탑. 이리로는 <laughs> 못 나가게 돼 있었지. <laughs> 여기서 일단 나가서 밤이 되 버렸다. 여긴 뭐지? 접근 불가네요. 취수 탑? 피수탑 음? 이게 다야? 올라가는 거 없나? 어 여기도 뭔가 핏자국이 있어 하지만 아무 의미 없는 핏자국이었다 페인트 자국인가? 처음 얻은 그 단서 말고는 지금 아무런 정보를 못 얻고 있죠. 대체 여기를 얼마나 더 뒤져봐야? 퀘스트 실패했어. 대통령이 결국 죽었나봐. 어, 길 잃었어. 대통령이 죽어버렸네. 이게, <laughs> 시간 제한이 있었구나. That If the president of our republic isn't safe here, how can we be? 시간이 많이 없구나. 와, 여기 그냥 터져 버렸네. 나니가 터지는 거 구경도 못 했는데. 아하. 잠깐. 일단 불러오기를 한다. 음, 어느 시점부터 불러오면 좋을까? 일단 <laughs> 어제 마지막 시점에서 자 여기서 피자국을 피가 묻은 렌즈와 공구들을 찾아냈다. 최근 누군가가 이곳에서 살해당한 것 같다. 피해자는 엔지니어일 가능성이 높다. 아 이것만으로는 정보가 너무 부족한데 말이지. What is it? 음, 뭔가 수상한 건 없나? Nope, haven't noticed anything strange at all. Neither has my friend here. 냄새를 잘 맡는다고? 멋진 기록은. 얘한테 피 냄새를 좀 맡게 해서 시체를 <laughs> 아 여기 있네. 이 주변을 수색하려는데 잠깐 그개좀 빌릴 수 있을까? 이봐 그냥 개 가지고 왜 이래? You know <laughs> 안녕. 너 수상한데? What is it? 안녕. 마. 왜 걔를 안 빌려주려고 하지? 제레미 왓슨. 너 뭐야? We need to keep an eye out for anything suspicious. 이 사람하고 얘기를 해야 되죠? You're clear to go on through. 지나가도 좋다고? 이 녀석? 너도 수상한데. 수상한 놈들이 너무 많아. 열쇠가 필요하다. 콘솔? 아, 오늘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네요. 제어판을 조사해 조작한다. 당신은 제어장치에 뭔가 조작이 있는지 조사했지만 이상한 점을 보지 못했습니다. 과학이 낮아서 그런가? 아직? 시간이 언젠데 아이 엔지니어를 어디서 샀지? 어떻게 털이 이렇게 윤기가 흐르지? 음... 물어볼게 있어 더이상 안되네? 아..얘를 강아지를 빌려가지고 어떻게 할수 있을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왠지 너도 되게 수상해 음.. 안녕? You better get out of here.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어... 정보가 부족한데, 대통령이 한번 죽는 걸 봐야지, 정보를 얻을 수 있을려나? 아, 엔지니어를 어디서 찾냔 말이지. Hey, you 준비는 끝났다. Looks like that's his vertebrae coming right now. It's showtime. Let's not mess this up. Now, if you'll excuse me, I've got some security procedures to oversee. 킴볼 대통령을 보호하십시오. 버티버드가 날아오죠? 대공포가 이거 막쏠것 같은데. 너너 너 수상해 잠깐 너 수상한데 아멘탈치 효과가 사라졌다 이 자식 어디론가로 사라졌는데? 이거 왜날 공격하지? 뭐지? 그냥 내가 암살자로 몰린 건가? 아, 얘가 너무 수상한데. 너 죽어봐. <laughs> 뭐지? 그냥 죽이면 안 되는 거야. 잠깐잠깐잠깐 잠깐, 잠깐. 불러오기 아... 정보가 부족해 아까 걔를 찾아야 되는데 걔를 어디서 찾지? 올라가면 있나? 이게 열쇠가 없으니까 열쇠를 어디서 손에 넣으면 보통까지는 못 올리겠지? 과학 16이면 무리죠? 정보가 너무 부족한데, 아까 걔가 확실히 수상하긴 한데, 더 올라가 보자. 나 지나가도 되니? 좋아. 엔지니어가 여기로 올라오는데, 여기로 올라오는 길을 찾아서 그 엔지니어를 어떻게 미리